13일 2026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전국 1310개 시험장에서 치러졌습니다. 응시자는 55만 4174명입니다. 이날 오전 여학생들이 수능에 응시한 서울시 광진구 광남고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. 수험생들은 긴장감을 억누른 채 담담한 마음으로 시험장에 속속 도착했습니다. 이들은 교문 앞에서 손가락으로 브이 모양을 만들거나 수험표를 드는 등 포즈를 취하며 시험 응시를 인증했습니다.
그냥 모의고사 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. 맛있는 거 쌌으니까 맛있게 먹고 평소처럼만 잘 실수하지 말고 와라 하셨습니다. 자기가 번 돈으로 좀 학생이 아닌 신분으로서의 생활을 즐겨보고 싶습니다.
함께 온 학부모들은 자녀들을 격려했습니다. 이들은 자녀 등을 두드리거나 안아주고 교문 안으로 들어간 자녀를 다시 불러 에너지 드링크를 쥐어줬습니다.
좀 제가 좀 더 많이 떨리는 것 같아요. 잠을 못 잤네요. 한숨도. 고생했는 만큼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. 이렇게 힘내라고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네요.
입실 종료 시각을 3분 남긴 오전 8시 7분 한 학생이 뛰어서 겨우 교문으로 들어갔습니다. 8시 10분이 되자 교문은 굳게 닫혔습니다. 한 학부모는 교내 사진을 찍고 두 손을 모으는가 하면 얼굴을 감싸쥐는 등 긴장한 기색을 보였습니다. 한편 이날 정근식 서울시교육감은 교문 앞에서 하이파이브를 하는 등 수험생들을 격려했습니다.
평소의 실력을 잘 발휘해서 좋은 성적을 거둬서 원하는 대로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뉴스토마토 신태현입니다.